와, 미쳤다. 저거 어떻게 뚫어?
적군 엔지니어 목표.
진탕이랑 EMP 던지고 들어가. 진탕이랑 EMP는 내가 죽더라도 그냥 먼저 던져줘야 돼. 그래야 웹스들이 앞을 못 보니까.
근처에 infiltrator가 있다.
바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망설이지 마라.
대전차 있는 사람 저기다 대전차 뿌려요.
주시하라. 적군 heavy. 적군 infiltrator 발견. 무력화 완료. 무력화 완료.
이 시설을 적의 손에 떨어지게 해선 안 된다.
아, 허니 잘리.
적군 병사 제어. 화살 완료.
아, 떨어졌네.
쉬어. 쉬어.
적군이 시설을 점령했다.
에이지 하나가 아직 안 뺏겼네. 아, 이거 답 안 나오네요. 아, 졸려.
저희 있잖아요. 지금 BL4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한 분 가 계시는데 지금 BL4 상황이 어때요?
우리 뭐 망했죠.
예. 아, 진짜 바뀌었다 얘기했잖아. 그걸 다 알아서 가요, 없네, 그리고.
너무 덩치가 커져버렸어요. 참.
여기서 근데 신음을 주면 안 되잖아. 나 뱅가드에 고통받기 싫단 말이지. 예, 안녕히 가세요.
여기 점령되면 호신이 지금 풀리나요?
아니요, 이따도요. 그냥 테란 엿 먹어봐라 하고 그냥 저버려요.
아, 그냥 테란만 쭉 칠까요, 그러면? 어차피 내 생각에는 이번 얼럿은 진짜 이기는 게 기적이야. 이거는 우리가 거점을 먹어놓은 게 라임 정보기지가 끝이기 때문에. 아, 변전소 밀고 들어갈라 그러네. 의견 좀 받을게요.
적군 스폰지점 파악.
에코밸리 합류합시다.
구블린도 맥스피.
아, 그럼 뭐, 뚫리는 건 일도 아니죠. 예. 개인질에 있으신 분들은 여기저기 깔아주세요. XP 조금씩이라도 깎아주세요. A로 다 모이세요. 지금 에코밸리에 있는 사람들은 A로 전부 모여주세요.
A만 지켜달랍니다.
A로 집합하세요. A로 집합.
그 헤비님들 진탕 수류탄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max crush 올 때 엄청 좋아요.
저희는 인필답게 라인 정보 막죠. 아, 막았네요.
적군 헬기 발견.
알파분들은 뒤치기 오는 거 어떻게든 막아볼게요. 뒤쪽 자리로 오는 거.
수류탄 발사! 수류탄 발사! 적들은 우리 방위의 의지를 똑똑히 알았을 것이다.
제군은 지금 제한구역에 있다.
맥스 크러쉬 대기 옵니다.
지금부터 죽으시는 분들 다 진탕 수류탄하고 EMP 드세요.
지금 와도 힘들 것 같은데, 걔네들.
지금 스폰 룸에 맥스 6대 있어요. 맥스 7대, 8대.
아니, 저희 먹었어, 저희 먹었어.
먹으면 컷이야, 먹으면 컷이야.
오케이.
나 왜 아메리시 왔냐?
자, 저희 플래툰 이거 다 원터치.
저희 근데 찰리 스쿼드에서 지금 메더슨 정복주 돌리고 있는데 계속 하실 거예요, 거기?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저 그냥 거의 그거예요. 고캠 부대.
차라리 오로라 원소 실험실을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대형 전초기지 치는 건 무리예요. 지금 빨리 다 오로라 와서 지금 장악하고 있으면은 애들이 분명히 방어하러 올 거예요.
주시하라! 적군 헤비!
지금 안식처소로 썬더로 끌고 가신 분 있죠? 멀리 돼요.
우리 지금 인원 워터슨 먼저 가면 안 되는데.
20초씩 빼요. 20초씩 빼요. 델타 오브님, 빠지세요, 빠져. 아니, 지금 돌리면 어떡해.
아, 여기 어차피 지금 탱크 규율 애들 한 스쿼드 왔어요.
안식 들어간 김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패배로는 깨달음에 다가갈 수 없다.
저희 오로라 원소
오로라 일단 A는 먹었습니다.
워터슨 빠져서 여기 원소 실험실 쪽으로 갈게요. 야, 신난다. 자, 워터슨 빠지랍니다. 빠져야죠, 뭐.
저 스쿼드 좀 어떻게 해주시? 어떻게 하죠?
오로라 2분 20초.
넘어옵니다, 넘어옵니다.
원래 오로라를 먹고 워터슨에서 테란 신흥 묶어놓고 안식까지 가야 되는데 사람들 다 워터슨 가서 망할 것 같은데.
적군 메딕이 근방에 있다.
워터슨에서 빠지시라니까.
워터슨 저희
저 에리니스님 저 spawn beacon 좀 나와주세요.
오로라 원소 오셔서 거점 방어 준비하세요.
오로라 1분 45초.
적군 엔지니어가 근방에 있다.
A로 다 들어와서 거점 방어 대기.
라이스 어서울트들 잔뜩 들어와요.
저희 워터슨에서 다 빠지시라니까요. 재매치 눌러요, 죽으시거나.
아, 다행이다.
아니, 오로라 원소 실험실을 지원해달라고 해서 왔는데 그러면 기갑이 썬더를 안 터지게끔 도와줘야지. 아, 이건 지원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 기갑을 뽑아 다 어디로 간 거야.
오로라 뺏겠습니다. 오로라.
아, 지원해달라고 했으면은 늘 말했잖아. 그 아까 기갑 많이 뽑았던데 도와줘야지 안 터지게끔. 이게 뭐야. 우리 이제 안식 초소할 거야.
리더분들 지금 우리 그냥 다 마이타워로 가서 기가 뽑고 나서 갑시다. 줘서 올인 할게요. 리더분들 갑시다.
네, 저희 찰리 마리 마리
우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안식 줘서. 네, 부탁드릴게요. 저희 한 개 플래툰.
내가 아까 전에 안식초소 들어간다고 하니까 또 들어가지 말라. 하나에다 몰빵하면 안 된다고 저번에도 알려줬잖아. 두 개로 나눠서 갔다가 먹을 만한 데로 밀어야지. 걔네가 바보가 아닌 다음에 하나로만 다 몰빵에 들어가면 하나로 몰빵해서 막지 지금처럼. 끝났어. 이제 안식초소 못 들어가. 병력 만들어 들어가봤자 이게 시간 너무 오래 걸린다고. 동선 너무 길어 저거 너무.
워터슨 고원지 있는 platoon 지금 여기 없는 거죠, 리더분들 중에는.
저희가 한 3분 정도 거의 계신 것 같아요.
아니요, 장비 지원을 안 해주면은 썬더러가 터지지 않게끔 도와주라고. 안 되면 못 들어. 대규모로 들어왔을 때는.
맥스시라서 못 오시는구나. 라이트닝도 다 버리고 그냥 오세요. 맥스는 그나마 죽으시면 오세요.
마리타워 적군 썬더러 A 지점 7시 방향.
두 대입니다. 세 대. 마니타워에 적군 썬더러 들어와요.
이거 오로라 원소만 무조건 먹으면 저희가 이기거든요.
근데 거기가 지금 막혔어요.
초소에서 기갑여단하고 RS애들 잔또 갔어요, 잔또.
리더분들 안식초소 썬더로 바뀌었습니다. 리더분들 안식초소 썬더로 바뀌었어요.
끄는 건데 아 진짜 저거.
지금 반호 전체가 다 안식초소 꼬라 박아야 돼요. 지금은 진짜로.
아, 신흥이 하는 짓을 반호가 하고 있어요.
지금 마니타워 지금 뺏기겠는데요?
다음부터 그냥 나는 내가 독립부 떨고 다닐게. 그게 좋을 것 같아.
돌아가요. 저희가 지금 안식 돌리고 있어요.
다음부터 우리는 그냥 우리대로 다니.
아, 안식처.
지금 안식밖에 없.
아,
그런 말 하지 마. 진짜. 같이 해요, 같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같이 해야 이기는 거예요.
이거 못 먹으면 끝나요, 원래.
한타님이 왜, 리더치에서 빡치셨는지 알 것 같네요.
네, 저도. 와.
아까 안식초소 먹었으면, <laughs> 안식초소 아까 전에 먹었으면, 이거 먹었잖아. 근데 뭐,
코드에 워터슨에 계신 분
이거 이미 지나왔으니까 됐고요. 알겠어요, 무슨.
네, 최대한 해봅시다, 이제.
후보님. 괜찮아요.
아직
자르면 되니까.
그러니까 늘 말하지만, platoon 단위로 다니면은 얘네가 눈치를 까고 자리를 잡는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한 개 스쿼드 내지는 두 개 스쿼드 들어와서 맛을 보고, 얘네가 안 들어오면 그때 그쪽으로 먹을 만한 대로 몰아주면 되잖아. 지금도 platoon 단위로 님들이 가자라고 해서 내가 지원을 갔어. 두 개 스쿼드 끌고. 그러면 최소한 장비 지원이 와서 썬더러가 안 터지게끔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고용만 센터로 들어갔다가 다 터져버리는데 뭐하냐고 그러면. 어? 그 말 내가 맨날 했잖아, 맨날. 제발 platoon 단위로 다니시는 분들이 장비만 해달라고. 맨날 했잖아, 그 말 맨날. 맨날 했지.
타워에서 썬더러 끌고 이동합시다. 아, 예술이네요.
지금도 안식초소 밖에 너무 많아. 안식초소 밖에 너무 많다고 병력이. 건물 안으로 와야지.
야, 이거 안식처소는 안 되겠네.
아니, 안식초소도 지금 밖에서 병력이 많다고 안 보다. 우리밖에 없어, 지금 안에. 얘는.
네, 돈모아까 왔어, 돈모아까 왔어요.
윗분들한테 점수 좀 따겠는데? 적군 light assault 발견.
안식초소가 먹히면 좋은데, 못 먹으면은 바로 돈모아까 가야 돼요, 바로 지금.
적군 헤비가 근처에 적군 엔지니어.
공중지형 갑니다.
적군 메딕 발견. 내가 수리할 수 있다.
와, 인구 수 정말 이렇게
적 무력화 완료.
내가 이것도 분명히 말했잖아.